가자. 김치찌개랑 돈가스요? 괜찮죠? 김치찌개는 안 어울리는 게 없죠. 몽실님 어서오세요. 깔끔하게 일단 스킬 체크 대성공만 뜨면 돼요. 왜 안 떠? 왜 안 떠? 왜 안 떠 스킬 체크? 왜 안 떠? 스킬 체크가 막혔나? 잠깐만, 스킬 체크 왜 안 떠? 왜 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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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. 뭔데 이거? 뭐야, 버그야 이거? 아니 스킬 체크 왜 안 떠 이거? 아니 나 스킬 체크 미션이라고. 아 이게 말이 되는. 아니 이게 가야돼, 가야돼. 이거 5억 뜨거든 이거. 자, 스킬 체크 떠요 이제. 야, 왜 안 떠? 왜 안 뜨는데? 왜 안 떠요? 스킬 체크 막혔나요?